X는 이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그 전제 조건이 x는 이에서 연속이 돼야 되겠죠. 자, 일단 x는 이에서 연속이 돼야 됩니다. 그럼 함수값하고요, 극한값이 같아야 되겠죠. 함수값 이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이 집어넣으면은 음, 사에이 플러스 b, 어, 우극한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에이 플러스 이, 음, 아, bb, 이 집어넣으면 사. 자, 그래서 연속이 되려면 사에이 플러스 b가 사가 돼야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도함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자, 먼저 에프엑스의 n 거듭 제곱은 미분해주면 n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안쪽 에프프라임 x가 됩니다. 외우세요. 만약에 삼 엑스 플러스 오의 사 차다. 그럼 얘는 미분해주면 사 가로치고 삼 엑스 빼기 오의 삼 차가 되고 이 안쪽을 미분해줘야 돼요. 그래서 곱하기 삼을 꼭 붙여줘야 됩니다. 여기 안쪽, 안쪽을 미분해서 속미분이라고 해요. 자, 이 미분해주면 앞으로 내려오면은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사의 일 차, 그 다음에 안쪽 미분, 요 안쪽 미분하면 일이죠, 일. 어, 요 계수가 일이니까 얘가 만약에 삼이었으면 삼을 붙여줘야 돼요. 근데 요 계수가 일이니까 그냥 일 쓰나마나. 자, 이건 없어지겠고 상수라서 미분해주면 이 엑스. 음, x가 이보다 크다. 음, x가 이보다 작다. 자, 에프 프라임 이가 존재해야 되니까 이를 집어넣어 볼게요. 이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사에이는 이 집어넣으면 사. 그럼 a가 마이너스 일 나오죠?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팔 나옵니다.